자, 이제 오늘 영상은 유희왕 마스터 듀얼 새해 기념 세트 한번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2024gem으로 살 수 있는 마스터팩 30개. 이제 개수로 보면 무조건 이득입니다. 무조건 이득이고 각종 아이템들도 줍니다. 덱 쉴드, 포스터, 신년 제품 한번 사보도록 할게요. 뜯어서 울레가 많이 나왔으면 좋겠네요. 근데 이거는 스킵하면 안 돼. 이거 스킵하면 30개 다 뜯겨. 이거 처음이 좀 불안하거든요. 근데 일단 왜 다 노란색이지? 일단 꽝. 야, 근데 카드팩 되게 오랜만에 뜯는 것 같다. 일단 좋아요. 야, 이러다가 울레 한 개밖에 안 나오는 거 아니야? 일단 꽝. 뜯는 거 좀 오랜만이긴 하다 확실히. 꽝. 배틀 퓨전 샤인으로 나왔네요. 다음에는 슝슝슝슝 꽝. 뭘 망해라 제발이야야. 꽝. 야, 근데 씨, 야, 치직 붙었다고 나한테 이러냐 코나미야? 아, 야, 씨, 기쁜 일은 같이 올 수 있잖아. 야, 치직 붙었다고 이 새끼들 나한테 울레 안 주잖아 이거 지금. <laughs> 아, 뭐 없나? 일단 꽝. 제발 좀 보자. 야, 울레가 진짜 안 나오는데요? 이거 분위기가 많이 이상한데? 뭔 배신자 컷이야, 야. 아이, 꽝. 다 꽝이네. 일단은 처음 10팩에서는 울레가 안 나오는 것 같네요, 분위기가. 새해부터 감다살이라고? 감다 죽이지. 가가가 학원의 긴급 연락망 이런 거 말고. 그래, 다음 10팩에 무지개. 야, 씨, 잠깐만. 아, 진짜 재미없어요, 코나미.
아까 카페에 비티고리였던 새끼들아, 비박 백강 지연 망한 것 같으니 밴당하기 싫으면 지금이라도 도망쳐라.
야, 됐다. 도망 안 쳐도 돼. 나도 비틱하면 그만이야. 오! 로열! 로열 갑부 고블린. 야, 이거 좋지. 로열. 야, 미쳤다. 로열 갑부를. 이거지. 갑고를 로열로.
뭔 이거 뭘로 신고해야 정지 먹나요야. 야, 좋아 좋아. 그래, 이렇게 나와야 이득이지. 뭔 이 사람 치지직 합격한 거 취소해야 된 거 같으면 개취야야.
야, 이거 끝나면 당장 가로.
일단 꽝.
크크크크크게 선 넘네.
뭔 끝나면 당장 가라야. 뭘 선 넘네야야. 아니, 1,000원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니야, 원래 더 있어. 내가 보기에는. 9볼트, 부염성, 샤인. 그래, 나 일시유전 없다. 그 대신 우리 집에는 갑부고블린 로열이 있다.
씨발 진짜 비틱하네. 지지직 방송 키기만 해봐라. 바로 내 업보 영도 간다. 누가 이기나 해보자.
하지 마세요. 예, 어부용도 하지 마세요. 1,000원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스카 시닐러 로열? 그건 좀 부럽긴 하네. 일단은 없나? 아, 근데 이거 울레가 안 나와. 근데. 어? 괴짜 얼룩말. 어? 사요시구레. 어? 이거 없었는데 잘 됐다. 근데 얘 잘 쓰는 카드는 아니긴 한데, 근데 일단 사요시구레 나왔네요. 나 사요시구레가 없어. 잘 쓰는 카드는 아니긴 하지. 귀엽긴 하지. 근데 사요시구레보다 저는 유령토끼 쪽이 좀 더 귀여워요. 일단 좋아요. 어? 어? 루셈. 이게 왜 지금, 아니 갑자기 루셈이 왜 나와 지금. 아니, 루셈이 프리크의 사과. 자, 다음에는, 야, 근데 이거 무지개 팩이 안 나온다. 근데 아니, 일단 뜯어보자. 무지개가 안 나와. 카오스 룰러 뜨면 개꿀이라고? 맞지? 카룰 뜨면 지금 개꿀이지. 카룰 갈면 되니까. 쉥. 도깨비불? 어? 뭐야 이건? 엥? 내가 있었던 카드네? 얜 누구예요 근데? 있었던 카드네? 일단 뭐 뱀파이어 브람이라는 카드가 떴네요. 꽝. 아, 맞네. 엘드팩에 들어있나 보구나. 꽝. 아, 근데 너무 안 나온다. 원래 짜다닥 나와야 되는데.
이 새끼 이거 영상 올라오면 내가 계정 취소 싫어요 데려간다 씨발.
뭔 싫어요 테러 받을 정도는 아니야. 아무리 그래도. 일단 1,000원은 고맙습니다. 고인인생님. 어? 아이씨, 노란색은 의미 없어요. 사실 노란색은 의미가 없다.
링크 디사이플. 싱. 쇼쇼. 고슴도치 비스크돌. 까비. 아, 근데 마지막 팩에서는 울레가 좀 나와줬으면 좋겠는데. 그리고 울레가 너무 안 뜬다. 구원의 가교 필요 없고. 마지막 팩에서는 맨 끝자리는 무조건 SR이거든요, 일단. 이게 그 법칙이 있어요. 맨 마지막 자리는 무조건 SR이라. 봐봐. 여기는 SR이고, 나머지에서 아, 여기까지 나왔네요. 그래도 뭐 생각보다 적게 나오긴 했는데 갑부고블린 로얄이면 뭐, 네, 솔직히 개수는 되게 적게 나온 거예요. 개수 4개면 진짜 안 나온 건데 갑고 로얄이면 좋지. 왜. 좋아요, 좋아요. 갈아달라고? 절대 안 갈지. 진짜 이거 로얄이니까 갑부 같다.